셋.
셋. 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케릭콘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바로바로 경찰과도둑!
우!
우.
아.
자, 이제 화창을 좀 바꿔서 해볼게요.
아, 근데.
자, 그리고 자기, 자기 죄를 소개해야 됩니다. 감옥에 갇힐 때. 자기 소개. 아, 그리고 저희 구호를 맞춰야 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에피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리고 그 넘버, 넘버즈 일 호.
호족입니다.
그리고 얘 넘버즈 이 호, 전 넘버즈 오 호입니다.
오.
바쿠 같은 느낌과 재밌는 느낌을 살려준다. 나, 이 오 호 케릭콘.
나가자!
자, 자, 자기 철 문으로 들어가, 돼 있는 문으로 들어가거라. 쏙 들어가, 쏙 들어가, 이씨.
아니, 내가 문 닫으려고 했는데.
자, 자, 자네부터, 자, 아, 그리고 자네부터, 자네부터 더 말할게나. 그리고 왜 노란색 침대가 있나? 난 여기서 앉았는데. 자, 자기 집 말해보거라. 저기요?
네?
니 집 말하라고 여기 온 이유가 뭐야?
어, 저는 소방관인데요.
어, 이거 고마운 일을 하시는 분인데 왜, 왜 잡히셨대?
어, 제가 불을 무서워해요.
야, 소방관, 프로 소방관들은 좀 다 일을 하는데 넌 무서워서 불 안 껐단 말이야?
네. 응?
야, 아, 진짜 잡힐만 했네. 그리고 두 번째 너, 너 왜 잡혔어? 너 딱 봐도 고딩같이 생겼는데.
아닌데.
코데.
그건 뭔데?
코데.
저는 요리사인데
코데.
예.
잡혀왔어요. 띠르리 제 손질이 없대요. 띠르리 먹어보세요. 아야.
제가, 제가 저 친구를 좀 아는데, 저 친구, 저 친구 재료를 못 만진대요.
요리 조,
네.
아, 왜?
아, 봐봐요. 저, 저 진짜 여기 먹어요.
생각, 냠냠냠냠, 어, 왜? 아우, 맛없어. 왜? 아우, 나, 아, 왠지 나 배탈 날 것 같아. 기분, 느낌 쎄해, 지금. 아. 자, 다들 거기서 잘 갇혀있기나.
음.
나 일단은 좀 무한템 좀 만들어야 된다.
여기서 뭐 하면서 시간을 보내지? 아, 똥이나 싸야겠다.
아.
음, 아이.
네가 무슨 조속이냐?
준아, 너 어디야?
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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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까 빰빰빰.
마다 마다 뽀뽀.
왜? 야! 야!
네?
땅바닥을 부수면 어떡해?
나 땅바닥 안 무서운데?
그럼 누가 땅 속에 있어 그러면?
아무도.
야!
오예.
야, 너 반칙, 너, 너 벌칙. 너 안,
마다 마다 뽀뽀.
야! 야, 너 벌생 썩는다 그러면?
빰빰빰빠밤빰.
응?
마다 마다 뽀뽀.
야, 다시 감옥, 까먹고 들어가!
마다 마다 뽀뽀. 빠밤빰빰빰. 마다 마다 뽀뽀.
야, 너 까먹고 들어가, 너 까먹고 들어가. 그 열매 난 내놔, 그리고.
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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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야, 그 열매 내놔.
예.
네.
다 내놔. 야, 야, 사기치지 말고 내놔라.
마다 마다 뽀뽀. 저기요, 저 스폰 포인트 해야 되는데 오피가 없어요.
야! 내놔라.
알았어, 알았어.
저기요!
다 내놔.
저 오피 없다고!
야, 야,
다시.
예.
오피는 강수만 가질 수 있어.
아, 저 스폰 포인트 좀 하게.
스폰 포인트?
Yes.
침, 침대에서 누워서 자면 돼. 내 시간을 지배하면 돼.
어떻게 자요? 오, 됐다.
아, 내가 실수. 시간을 지배하는 자. 열매 하나도 남김없이 다 줬지?
다 줬어.
그럼 됐고. 야, 속임수라도 만약에 쓰면은 처형식이요.
<laughs> 오, 조심해. 오, 조심해. 오, 조심해.
와다 마다 뽀꼬. 빰빰빰빰빰빰. 와다 마다 뽀꼬. 빠빠빰빰빰빰빰빰빰.
야, 그만해라.
아, 진짜 웃기다.
와다 마다 뽀꼬.
이건 농담이 아니다.
와다 마다 뽀꼬.
비표 샵 별표 샵 샵 콜론 샵 콜론 샵 콜론 샵.
빰빰빰빰빰.
야, 다, 야, 니네들 그냥 깜, 끝말잇기 하고 있어라.
나 오, 일은 오, 일은 오.
마다 마다 뽀꼬. 나도 줘. 나이스. 저기요, 왜 다들 안 자죠? 왜 저만 자요?
몰라.
한번 잠, 아, 내가,
나 빼빼로나 먹어야겠다. 빼빼로. 맛있는 빼빼로. 봐봐. 맛있는 빼빼로. 준아.
응?
빼빼로 봐봐.
어디?
봐봐.
아니, 오에피라고 수진키라고 불러야죠. 왜 다들 이름 밝힙니까?
빼빼로. 빼빼로 이름. 아, 근데 배가 지금 안 고파.
당연히 펴롬이니까.
가가!
안녕?
야! 야! 블록 파괴 금지야!
가가 안 죽었어!
블록 안 부쉈지?
응. 아프다 너.
반응해서 확인하겠어. 야! 야, 어디서, 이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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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씨! 야!
나와 준아.
야, 이씨! 야, 이씨! 야! 야! 야!
야, 이게 어디서 잠만 있어, 씨. 야, 이게, 야, 존말할 때 들어가라.
준아 빨리 나와!
이씨, 너 일로 와, 이씨.
나와 나와 나와!
아, 진짜, 씨. 너, 너 죽어보자, 너 티피로, 이씨. 야, 이씨. 일로 와, 이씨.
준아 빨리 나와! 앙?
<laughs> 야! 야, 너.
나
야, 너 유빈, 너 자꾸 말 안 들으면 너.
이러대?
아니, 아니, 아니. 너, 너 오에피 너 말 안 들으면 너. 너 킬할 거야.
준아 방금 나갔어야지.
아.
<laughs>
야! 야, 야, 내가 말했지. 이거 이 편에서 탈출하기라고, 이 편에서. 지금 탈출하기가 아니야. 야, 지금 탈출하기가 아니거든요, 지금. 아직 탈출하기도 시작도 안 했어요, 지금. 아직도 시작도 안 했어요.
안녕.
아니?
<laughs>
니네 방 뚫었지, 지금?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이번에 아까 전에는 방에서, 저, 이번에 이렇게 확인해야겠어. 응, 안 뚫어놨군. 야,
아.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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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내가 블럭, 이거, 야, 탈출하지 마. 내가, 그니까 블럭 하나, 한 개만 줄 테니까, 그니까 이거 한 개 막아놔. 자, 블럭 여기 있어. 야! 지금 나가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바람 좀 쐬게, 바람 좀. 바람, 바람. 바람을 쐬는 여유.
자, 지금 들어가.
네? 아니, 나 더워.
야, 거기 냄, 그럼 조금 시원하게 해줄까? 냄박 띡. 끝났다. 자, 끝났다, 끝났다.
아, 진짜 여기 제일.
자, 자, 내 말 잘 듣는 사람은 밥을 많이 주겠다.
여기 좀. 와!
음, 제일 말이 잘 탈출 한 번도 안 했고, 꽤 속임수를 안, 썼, 안 썼던, 던 왜 수준키부터 주겠다.
와! 주세요.
빵이랑, 이랑 치킨.
뭐? 음. 와, 치킨! 치킨 해 먹어. 앞에서.
빵.
너는 속임, 속임, 속임수 썼으니까, 쓰니까 빵만 주겠어. 너 빵만 주겠어, 너.
자, 자, 다음, 그리고, 이 강수가 지금 내가 좀, 좀 너희들 보느라 좀 힘들거든? 그러니까 탈출할 기회를 주겠는데, 내, 내, 내가 계속 자꾸 제한 시간에 탈출하지 못하면 강수 승리다. 알겠나?
네.
네.
쓰리, 투, 원. 다시 시작! 띵띵띵!
준아 빨리 도망쳐.
야, 거기 쓰지 못해!
어디야 탈출구?
탈출구! 야!
아.
헤헤!
뭐야, 나 왜 다시 여기야? 저기요?
야, 거기다 스폰 포인트 하라고 했지.
아니, 오피가 없었던 걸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음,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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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히 너한테, 대, 너한테, 대 템을 주도록 하지.
안녕하세요? 뭐요?
다이아몬드 거.
어? 감사합니다.
자, 여기. 야야야. 야, 신중하게 써야 돼. 네가, 그니까, 거의 다 다다랐는데, 입구에 다다랐는데, 그때, 그때 너무 우승하기 위해서 시작해야 돼.
근데 여기 어떻게 올라가요?
어? 그렇게 어떻게 올라가냐? 어, 근데 수진킥 오에피가 어디 갔냐?
저 알아요.
이 찾았다!
저희도.
공격! 야, 찾았다, 찾았다! 저놈 잡아라!
스톱 타임 타임 타임. 시작.
야, 저놈 잡아! 저놈 잡아라! 아, 그리고 여러분들 다음에는 경찰과도둑 마법사를 갈 겁니다. 야, 저놈 쫓아!
아니, 왜 저만 쫓아요?
나 쫓고 있거든, 지금? 내가 한 발 늦은 것 뿐이야.
아니야. 아니야.
야, 이러다가 강수 승리겠는데? 자, 이, 입구까지는 내가 알려주겠다. 근데 나도 입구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오!
아, 제가 잠깐 게임모드 좀 쓰겠습니다.
오! <laughs>
준아 빨리 탈출하자 우리 여기.
오케이.
탈출하자 빨리.
야!
저기 입구야 나 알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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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이씨! 야, 너니 거기 서지 못해! 야! 야!
오케이 탈출.
야!
탈출.
야, 이씨. 야, 너 거기 서지 못해?
응 거기 쓰지 못해. 총은 아니다. 학교 공격하자.
야, 경찰을 잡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
저 출근해. 어?
야, 출구 거기 아니야?
저 출근해.
아, 진짜 깨모 한 번만 주십시오.
깻모? 알겠다. 내가 특별히 너만 봐주겠다. 아, 진짜 너 오에, 너 수, 너 오에피 너 가만 안 둬. 자, 너 동작 그만! 너 포위됐다! 너 포위됐다!
잠깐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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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어디 속임수 써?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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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거 셔, 이씨. 양주들.
오케이, 여기에 탈출구 있지?
야, 땅굴 파지 마라.
오케이, 땅굴.
야, 파지 마!
응, 없어.
야, 씨.
나 잡아봐라.
어, 너, 너 투명화 먹었지, 이씨.
안 먹었는데? 없는데?
안녕하세요?
어, 저, 저 녀석 잡아라! 저놈 잡아라!
저는 왜요? 저는 왜요? 난 왜? 난 왜?
어, 오프닝 찍어야 된다, 지금. 야, 지금 오프닝 찍어야 된다. 모여라.
잠깐만요.
도망쳐.
바람 좀 쐬게 밖에 좀 나갈게요.
와.
야, 오프닝 찍어야지. 오, 야, 오프닝. 야, 그리고 너, 오에피, 너 자꾸만, 너 비겁하게, 너, 자꾸 너 약속하다. 야, 다시, 다시, 다시 시작한다. 알겠나?
네.
다시 처음부터 역할하게 한다. 너 죽어보자, 너 지금.
난 어디게? 준아 빨리 도망쳐.
야, 이씨, 이게, 이게 어디서 속일 수 있어, 이씨.
꺼졌지롱. 튕겼어.
튕겼어?
어, 에스칼리버이다. 어, 아까 에스칼리버인데?
네. 네.
아!
자, 오프닝 찍겠습니다.
저번 놈인가?
자, 오프닝 찍, 찍겠습니다.
클로나야지.
야, 클로징 합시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누르시고요. 아, 야, 오에피 다음에 제, 제대로 찍자. 좀 비겁하게 하지 말고.
그래, 그래.
너 비겁해, 비겁하게 하면 너 내가 만들어준 스파게티 안 준다.
야, 유빈 핸드폰. 아니, 핸드폰이래. 리모컨.
그럼 안녕.